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법 변호사이고 캐나다 공인이민 컨설턴트인 조영숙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제시했던 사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두 번째 쟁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 자, 먼저 사례를 다시 한번 볼까요? 고객 A님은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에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로 음주운전 기록이 있으신데, 음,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캐나다 이민을 준비하시면서 사면을 진행하시려고 하고 있어요. 지난 영상에서는 이분의 사면 신청비는 이백 불인지 천 불인지 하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 다룰 내용은 두 번째 쟁점이에요. 고객 A님의 기록은 십 년이 지난 경한 일죄의 경우거든요. 그렇다면 이 경우에 아, 사면 간주를 주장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질문이 생길 수 있죠. 지난 사십구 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바대로 형사법의 경우에는 행위시 이후에 법이 개정된 경우에 행위시법을 적용한다는 게 원칙이에요. 이 법 원칙은 캐나다 이민법상 사면 절차를 진행할 때 양국의 법률을 비교 분석하는 상당성 평가 절차에서도 적용이 돼요. 그러면 이 행위시법 규정이 사면 간주의 경우에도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? 제 생각에는 이 법 원칙이 사면 간주 규정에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왜 그럴까요? 첫 번째로는 사면 신청비 문제와 사면 간주 문제는 그 법률적 성격이 좀 다르다는 거예요. 사면 신청비를 결정하는 근거는 그 기록 자체의 법률적 성격과 관련된 문제예요. 따라서 행위시법이 적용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사면 간주는 십 년이 지난 경한 일죄는 사면으로 간주해 주겠다라고 하는 이민법이 정한 특별한 혜택이에요. 다시 얘기하면 절차적인 문제이거든요. 그래서 사면 간주의 경우에도 행위시법이 적용되어야 한다는 주장은 그 논리가 설득력이 조금 떨어져요. 자, 두 번째 이유는 형법 분야에서 형성된 법 원리인 이 행위시법주의는 행정법 영역인 이민법 영역에도 반드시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. 행정법 영역에서는 개정법의 소급효를 인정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면간주라고 하는 것은 이민법이 정한 특별한 혜택인데 이 이민법은 행정법 영역에 속하는 거예요. 자, 세 번째 근거로는 이민법이 적용되는 대상이 외국인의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국인에게 적용이 되는 권리들이 당연히 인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민 절차에서는 다른 행정법 영역보다도 더 많은 재량이 이민심사관에게 인정이 돼요. 그동안의 제 경험으로 보면은 어, 캐나다 이민국이나 이민심사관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기준을 어, 세워놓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사례와 같은 경우에 사면 간주를 주장해서 바로 이민 절차를 진행하기보다는 일단 사면을 신청하는 쪽을 택하고 있어요. 실전을 통해 획득한 제 노하우인 거죠. 지난 영상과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적인 법 원리들을 캐나다 이민 절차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쟁점들에 적용을 해서 그 해답을 찾으려고 이리저리 생각을 해봤는데요. 정말 재밌지 않으셨어요? 저만 재밌었을까요? <laughs> 혹시 재미가 없으셨어도 어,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공유도 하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All I want, all I want, me and you, and you. Been so long, oh, been so long.